예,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임시대표장을 맡고 있는 김현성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우리 기자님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자회견 시작하기 전에 오늘 참석하신 분들 간단하게 에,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우리 한기총 기관 대통합을 위한 에, 한기총 기관 통합 에, 준비위원회 에, 구성원들이십니다. 어, 먼저 어, 기관통합준비위원회 에, 고문으로 길자연 목사님 에, 모셨습니다. 고문으로 엄기호 목사님, 그리고 자문위원으로 우리 명예회장이신 김용도 목사님, 어, 우리 한기총의 서기를 맡고 있는 황덕강 목사님 모셨습니다. 어, 위원으로 이용훈 목사님, 유성춘 목사님, 김정환 목사님. 어, 우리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어, 한기총을 비롯해서 한교연, 한교총과 에, 기관 대통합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어, 어떤 실무적인 에, 준비와 그 다음에 보완 작업들을 에, 맡아서 해주실 분들이십니다. 인사 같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모여서 할까요? 예, 조금 가까이. 자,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한기총 어, 구성원, 우리 회원 교단과 단체를 대표해서 한기총의 어, 우리 기관 대통합에 대한 의지를 밝히는 의미에서 한국교회를 향한 메시지를 먼저 에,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는 지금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전대미문의 재난으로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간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백삼십여 년의 한국 기독교 역사 속에서 믿음의 선진들이 목숨을 걸고 지켜냈던 예배가 무너져 내리는 참담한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같은 반헌법적이고 반기독교적인 망령이 국회의 문턱에서 배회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백척간두에 선 우리는 이제 한국 교회의 미래를 위해 위대한 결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교계의 통합은 이제 시대적 요구이자 시대적 과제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의 위기와 고통은 한국 교회가 지난날 분열에 분열을 반복해온 결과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누구를 탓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의 과오를 먼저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저와 한기총은 한국교회의 하나됨을 강구하는 세상의 목소리를 겸허히 받들고자 합니다. 최근 한기총은 일 년 칠 개월여 만에 재개한 임원회를 통해 교계 대통합의 의지를 재확인하고 이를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실질적이고 효율적인 통합 추진을 위해 임원회는 저에게 모든 권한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일각에서 목사가 아닌 저를 바라보는 우려의 시선도 존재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엄중한 시기에 법조인인 저를 이 자리에 보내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성공적인 결과를 위해 소명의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를 대표해서 임시대표회장 김현성 변호사였습니다. 이에 기관 통합을 실무적으로 준비하고 보완하기 위해 한기총 기관통합준비위원회 명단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통합준비위원회가 통합의 윤활유가 되어야지 결코 통합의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일념으로 성공적인 기관 통합의 결실을 얻기 위해 분골쇄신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통합 논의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한교총, 한교연 대표회장님들께 빠른 시일 내에 즉각 만날 것을 제안합니다. 삼자 회동을 공식 제안하는 바입니다. 과거에도 기관 통합 논의는 있어 왔습니다만 모두 실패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또 그 과정이 어떠했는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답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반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에 기관 통합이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는 과거와 그 방식이 달라야 합니다. 탑다운 방식으로 통합을 진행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미 각 기관 내부에서 기관 통합의 대의에 대해서는 반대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 기관 대표회장들이 한자리에 모여 통합에 관한 큰 틀, 큰 틀에서의 합의를 먼저 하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이후에 통합을 위한 실무적인 구분은 각 뭐 통합준비위원회라든지 사무처, 사무처를 통해서 마무리하고, 어, 보완해 나가는 형식으로 진행한다면 통합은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 교계 통합을 위한 천재일우의 기회입니다. 골든타임이죠. 서로 다른 조직이 하나됨을 이루는 통합. 그 통합을 성공적으로 이루어내기 위한 길은 같음을 부각하고 다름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다름을 강조한다면 그것은 통합에 반대하는 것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스스로를 내려놓아야 하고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 자리에 같음으로 채워 넣어야 할 것입니다. 부디 소화를 버리고 통합의 대의에 동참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한국교회 재차 호소하는 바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혹시 관련해서 어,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근본적인 이유는 결국은 어, 내려놓지 못했다는 겁니다. 또 그렇다면 우리 한기총은 무엇을 내려내, 내려놓아야 할 것인가? 우리 한기총은 전부 내려놓겠습니다. 어떤 전제도 조건도 달지 않을 것입니다. 거기에 상응해서 한교총과 한교연에서도 에, 각각이 고집하고 있는 조건이 있을 겁니다. 그 조건도 그게 다름이겠죠. 다름을 최소화하는 것이 바로 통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각 기관에서 좀 검토하셔서 그게 아마 준비위원회에서 각각 각 기관의 준비위원회에서 하실 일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 기사에서 이단 문제가 가장 큰 걸림돌이 될 것이다 라는 기사도 저도 어, 확인을 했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우리 뭐 이단으로 거론되고 있는 어떤 교단의 에, 우리 총회장님이 지금 우리 임원으로 들어와 계신다는 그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번 우리 임원회 끝나자마자 말씀드렸습니다만 에, 한기총 내에서 어, 어디가 이단이다라는 것을 객관적으로 제가 찾을 수가, 자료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오히려 제가 이단이라는 이유로 뺀다는 것 자체가 예를 들면 목사가 아닌 제가 그 부분을 판단했다라고 하면 더 큰 비난이 있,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불가피하게 지금 현재 회원으로 되어 계신 분, 되어 계신 교단에 대해서는 뭐 그로 인한 불이익을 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어쨌든 임시대표는 있는 동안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교총의 우리 통합위원장님께서 이단 문제가 선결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어떤 뭐 기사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공식적으로 저희한테 제안돼 들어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 말씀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을 포함해서 이것이 걸림돌이 된다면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의 문제를 포함해서 대표장들끼리 모여서 먼저 큰 틀에서 합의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 갈래를 타야 그 다음에 그 후속 처리를 우리 준비위원회에서 준비를 해서 보완해서 통합의 길로 갈 것이다. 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래 과거에도 탑다운 방식이었다. 하지만 과거에는 그야말로 큰 틀에서만 합의를 하고 합의를 먼저 합시다 이 정도 해놓고 통합추진위원회에서 사실은 모든 조건 내걸고 서로 이렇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식과는 달리 이번에는 어떤 준비위원회의 성격을 많이 가지겠죠. 그래서 실무적 보완, 그래서 걸림돌이 되는 것을 서로 어떻게 하면 좀 더 최소화할 것인가, 제거할 것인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논의를 해주시길 바라고, 예, 그게 제 바람이고요. 이 부분들을 우리 대표장님들과 더불어서 의견을 교환하고 또 합의를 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에서 제가 삼자 회동을 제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과거의 통합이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방식을 그대로 답습하지 않겠다는 것이고요.
에, 그리고 이게 지금 사실은 갑자기 오늘부터 통합하자 이런 게 아닙니다. 아, 통합을 위한, 어, 그간의 어떤 물밑 논의들이 또는 물밑 준비 작업들이 벌써 수개월 전부터 이루어졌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일 년의 시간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최소한 수개월 이상 어떤 시간이 예, 주어졌고 또 그만큼 분위기가 무르익었고 성숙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결실을 맺어야 될 타임, 타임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것은 시간을 끌수록 제가 볼 때는 예, 통합이 힘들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 조금 더 신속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라는 의미에서 오늘 제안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 제가 뭐 기한을 딱 정해서 언제까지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왜냐하면 에, 이 상대가 있기 때문에 한교총도 있고 한교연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각 기관의 사정들과 맞춰야 되겠죠. 에, 그래서 저는 에, 우리 한기총의 입장은 그렇습니다. 한교연과 어, 한기, 한교총이죠. 각각의 각 기관 내부의 사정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사정들을 최대한 반영해서 그래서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찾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 임시총회 끝나자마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에, 우리 기자님 여러분들도 지금 여기 지금 한기총 뭐 통합한 거 관련 우리 전부 양측이 손이 되어 있어요. 전부 다 속아가지고 또 이번에도 그럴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가지고 계신데, 저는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통합이 될 것 같으면 신속하게 될 것이다. 통합이 안 된다 하더라도 그 윤곽이 신속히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만약 뭐 일 년을 끌고 그렇게 되면 통합이 안 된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렇게 오래지 않아서 결론이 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그렇게 되길 기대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만큼은 예, 말씀드렸다시피 통합을 이뤄내지 못한다면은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뿐만 아니라 한교총, 한교연에 계시는 지금, 어, 통합의 어떤 준비위원 등등으로 나와 계시는 또는 대표회장 계신 분들 모두 역사의 죄인이 될 것입니다. 그 전에 결론이 날 겁니다. 제가 볼 때 그렇게 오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어, 만약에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으면 우리 한기총 내부에서 그냥 있지 않겠죠. 임시대표를 뽑자라는 쪽으로 임원회에서 다시 결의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로서는 임시대표를 선출하는 것보다 통합의 논의에 먼저 앞장서야 된다, 나서야 된다라는 것이 지금 우리 임원의 의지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받들어서 저는 집행하는 입장이 있는 것이고요.
사실은 나하고 관계가 없어. 나하고 직접적이만 하면 아 빼고 빼고 나가고 나가는 건데 어떻게 해서 통합해? 왜 통합을 해야 되는 건지 그, 그 부분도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것은 답은 우리 목사님들 마음속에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서는 이제 그것을 밖으로 표현을 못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에, 뭐 이거 제가 구체적으로 목사님의 속속들의 그 마음속에 들어가서 그 마음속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조건이 충족돼야 이분들이 오케이 할 것인가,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기는 사실 곤란하고, 어, 하나님이 하시겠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을 모신다면은 섬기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답은 자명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저도 하고, 저도 뭐 법조인으로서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소명을 가지고 있고, 또 이걸 뭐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이 어느 한 분, 어느 몇 분이서 이걸 하겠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고요. 또 뭐 절대 안 되게 우리 깨겠다라고 해서 깨질 일도 아닙니다. 제가 생각할 때 오로지 하나님이 뜻한 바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어, 믿습니다. 이 정도 할까요? 예. 우리 세계연합기관이 예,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통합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논의, 지금 말씀 주신 논의들을 우리 대표회장과의 어떤 그 회동에서 전부 테이블에 올려놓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우리 기자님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주변에서 이 분위기들을 깨지지 않도록, 분위기가 깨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도 좀 힘을 합쳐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